이게 뭔가 누구 머리에 맞으면 위협적이고 가만히 냅둬도 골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아, 뭔지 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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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그런 거 한번 하고 싶은데 언제 하나 하는데 오늘 짭드 만났으니까 오케이 가자.
아, 자, 한번 배우러 가야죠. 네. 아, 먼저 연습하고 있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직 뭐 그런 거 배울 단계가 아닌데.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뭘, 뭘 가르쳐야 되는 건지 모르겠네. 아. 일단은 뭐 동작을 배우기 전에 어떤 상황인지 한번 공격 수비 상황극 역할을 한번 해보고 그 상황에서 어떻게 접고 어떻게 친 다음에 어떻게 크로스 올릴지 그걸 한번 보여주고 동작을 세부적으로 한번 배워보는 걸로.
음, 어. 음, 음. 어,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또 카피를 한번 해볼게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보통 일반적으로 직선으로 가면 지금 수비가 어떻게 할까요? 그 보폭에 맞게 보다가 제가 길게 가겠죠.
수비 따라가죠 이제. 어, 이렇게 따라가지.
그러면 슈팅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맞겠지.
그러면 이렇게 간 다음에 이제 크로스. 일단은 제가 구분 동작을 첫, 하나, 둘, 셋으로 할 거예요.
음,
첫 번째가 슈팅 모션, 두 번째가 약발로 접어놓기, 세 번째는 반대발, 오른발, 주발로 쳐놓기, 쳐놓고 슈팅하기, 이렇게 세 개.
음, 음. 어, 우리 어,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슈팅 모션을 먼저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음, 음.
근데 왼쪽 사이드에서 왼발 슈팅이기 때문에 오른팔로 슈팅 모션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슈팅 모션하고 접는 거. 딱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다가 가다가
가다가
아, 아닌데?
오!
이 느낌이 아니, 아닌데?
발가락으로, 엄지발가락으로 딱 접어주세요. 엄지발가락.
엄지 발가락.
그렇죠. 자, 그렇죠, 그렇죠.
와, 이게 슈팅하는 동작이 좀 어색한 것 같아요.
슈팅 모션을 많이 안 해보셔서 이 팔 돌리는 동작부터 지금 좀 어색해요.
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열 번 한번 돌리고 한번 시작해볼게요.
아, 아니, 아니 나도 운동선수인데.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좀 자연스러워졌을 거예요.
네, 오케이. 가겠습니다.
한번 가고 오른발로.
하나, 둘.
오!
오케이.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지금 일단 접는 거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잘 따라하네. <laughs> 지금은 좀 약간 느린 속도로 그냥 접는 동작만 해봤는데 이거를 실제로 경기장에서 옆에 수비수가 따라온다고 생각하고 빠른 속도로 한번 접어볼게요.
아, 음, 음. 아, 네네네네.
자, 어느 정도로 접냐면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가다가 정말로 빠르게 딱 접는 거예요.
네. 음, 가보겠습니다.
네.
아, 잠깐만.
그렇죠. 팔이 안 나오죠, 팔이.
팔이 안 나왔, 팔이 안 나왔, 팔이 안 나왔.
아, 팔을 많이 쓰셔야 돼요, 팔을. 제가 수비를 해서 쫓아갈 건데 저를 저쪽 그물에다 넘어뜨리면 성공하는 걸로 할게요.
음. 그물에.
그만큼 이제 속도를 높이고 저를 속이, 아예 아예 치는 게 아니라 저를 접어서 속이라는 뜻이에요.
아, 파, 팔로 쳐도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공격.
오!
모션이 좀 약했죠?
아, 모션도 약하고 지금 상체가 완전히 돌아가니까 어디로 갈지 알겠어요.
음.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마지막 포인트는, 자, 정말로 상체를 많이 꺾지 않은 상태에서 발로만.
아. 상체를 난 너무 이렇게 꺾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절로 돌아가는 거를 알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알, 알 수밖에 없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출발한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속았다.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속으면 안 되는데.
구력 보여주는데? <laughs> 사부님, 어떠셨어요?
아, 네.
제 크로스.
슈팅 모션 한 십 년 한 사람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야,
팔 동작만 해도 팔을 안 써야 되는 종목인 줄 알았는데 팔이 진짜 중요해요.
이 팔만 나가도 이게 슈팅인지 뭔지 너무 헷갈려지잖아요.
그니까요.
와, 방금 전에 저 알고도 그냥, 야, 힘들다.
속았어요? <laughs>
<laughs> 이제 접는 것까지 됐으니까 오른발 반대발로 친 다음에 크로스까지.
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른발 터치, 크로스.
자,
이게 반박자에 이루어져요.
연결 동작인 거죠?
그렇죠.
오케이.
한번 배워보고 최종 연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알겠습니다. 뭉찬에서 내일 가서 바로 써먹으면 되겠다. 진짜. 네, 써가지고 골 넣으면은 제일 먼저 연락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제발. 와, 기대된다.
<laughs>
<laughs> 자, 지금 딱 여기까지는 좋으셨어요. 여기까지.
음.
슈팅 모션하고 접는 거.
음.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어떻게 하기로 했죠?
여기서 이제 크로스 올리는 거.
그렇죠. 크로스를 올리기 위해서는, 자, 여기서 여기서 왼발로 접어놨으니 반대발 바로 크로스.
어.
자, 접어놓고 오른발로 터치하고 크로스까지 제가 연결 동작을 한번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
아, 깔끔하다.
딱 접어놓고 딱, 딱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출발!
오! 딱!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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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지금 퍼스트 터치가 조금 길긴 했지만 어쨌든 이 정도로 정지를 시켜놓으면 앞에 있는 수비수는 이거 절대 바로 못 나가요.
네. 아,
역동작 걸려서 여기서 멈칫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가서 크로스 할 수 있는 공간이나 어, 이런 것들이 확보가 충분히 되는 거예요.
음. 아, 확실히 공격 제가 갈 때마다 여유가 없었거든요.
네.
수비가 이제 딱 사라지니까 여유가 갑자기 생겨가지고 훨씬 자신감이 생길 것 같아요.
그렇죠.
공격할 때.
와, 근데 일단 동작 구사가 가능하니 제발 방송에서 <laughs> 하나만 <laughs> 보여, 하나만 보여주세요.
음. <laughs> 하나만 진짜 제발 제발 나오면은 제가 방송에서 짭드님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외칠게요.
하나만. 네. <laughs> 와, 그게 방송이 나갈래나?
생원이로.
자를 것 같은데.
<laughs>
<laughs>